단지는 할배 옆에 참 좋은갑다. <laughs> 내 목소리만 나도 앵거리네. 단지야. <laughs> 목소리만 들리도 대답하네. 아, 참. 할배가 그리 좋나? 응? 바람이 쌩쌩 강골로 불어오는데 단지는 망고 펜타 걱정도 없고. 하늘도 푸르고. 단지야 있잖아. 이래 앉아서 저 먼 산을 쳐다보면은, 어? 녹음이 가득하다. 어? 저기 안 볼래? 소나무가 붉은, 어? 소나무다. 붉은 소나무. 안 땡기지나? 응? 안 땡기지네. 안 땡기진다 단지야. 좀 상세하게 볼라 했다. 먼저 소나무가 홍송이다, 홍송. 그래. 와, 와, 아이고. <laughs> 단지. 단지야, 우리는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그자? 어? 컴퓨터 만질 줄을 몰라가지고 시대적으로 좀 뒤처지는 것 같다. 어? 단지니 컴퓨터 좀 만질 줄 알면은 이 할배가 많이 좀 도움이 될 낀데. 응? 요즘 가만히 보니까는 무엇이 뭐 챗 GPT라 하는 이는, 응? 인공지능, 슈퍼 인공지능들이 뭐 엄청 뭐 사람들이 많이 가지고 논다 하던데 우리는 그런 것도 할 줄 모르고. 어이구 이빠라. 어이구 크다. <laughs> 어이구 입 크네. 어, 그래.
챗GPT라 하는 게 있잖아. 응? 너무 똑똑해가지고, 어? 너무 똑똑해가지고 사람을 위협한대. 단지 니인데는 뭐 위협이 되겠나? 단지 니가 더 똑똑한데, 그치? 니는 뭐 욕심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응? 뭐 가져오려고 하는 것도 뭐 없고, 그러니까 편안해서 뭐 니야 뭐 상관없다. 그래, 그게 챗GPT라 하는 그게 인공지능이, 응? 그림도 그리고, 응? 창작품 음악도 지가 만들고, 응? 시도 쓰고, 뭐 법률 공부도 많이 했는가 봐. 그리고 또 의사 있잖아. 의사 그 저 지능도 갖췄는가 봐. 그럼 병도 나중에는 그 인공지능이 다 치료할 것 같아. 응? 그러면 인간이 할 일이 뭐 있노? 우리는 조금 괜찮다 하더라도 젊은 사람들이 일할, 응? 일할 장소가 있겠나? 응? 직업이 있겠나? 나중에 농사도 인공지능이, 응? 로봇가 지으면은, 응? 와, 상상만 해도 끔찍스럽다, 그자? 그래 똑똑한가 그 챗GPT가 채팅도 된대. 그러다가 나중에 나르는 또 인공지능도 나오겠다. 지금 좀 있으면은, 응? 자동차도 나르는 자동차도 나온다 하는데, 응? 자동차도 날아다니고 인공지능도 날아다니고. 야, 재미나는 세상이 펼쳐지겠네. 응? 단지야, 그게 좋은 세상인지 나쁜 세상인지 모르겠다. 단지야. 쪼막소나, 쪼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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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막소나, 쪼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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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막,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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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laughs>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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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laughs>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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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laughs> 이거, 응? 그래도 단지야, 우리 나르는 차는 한번 타보고자. 응? 나르는 차는 한번 타봐야 안 되겠나? 단지도 힘들게 이성에 왔는데, 응? 응? 다음에 니 나르는 차는 한번 태워줄게. 네가 별 사고 없이 오랫동안 살면은 가능하다. 항상 다닐 때 조심해라. 단지야, 요 방금, 응? 네, 저 아랫마을 저 운수에 한번 갔다 왔거든. 갔다 왔는데 그거는 벌이 잘 살았더라. 부럽더라. 내가 아직까지는 좀 더 많이, 예? 벌 키우는데 좀 더 갈고 닦아야 되겠더라. 계속 기온 탓만 할 게 아니고 농약 탓만 할 게 아니고, 응? 그 독한 농약이 있더라도, 응? 새로운 방법으로 키워내야 안 되겠나. 남 탓할 필요 뭐 있노? 그치? 단지도 그 말벌 오면 좀 쫓고 해라. 말벌도 조금 벌 키우는데 좀 장애물은 된다. 아니 많이 되더라. 여름 되면은 막 온천지 막 말벌, 장수말벌, 응? 장수말벌 왔다 가면 30분 안에 그냥 5만 마리를 다 그냥 막 박살 내니까, 응? 단지 네가 그거 좀, 응? 좀 처리를 좀 해라. 단지야, 또 자는 척 하네. 자나, 응? 눈 한번 떠봐라. <laughs> 눈 한번 떠봐라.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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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깽. 단지야, 좀 있으면은, 응? 딸기가, 어? 연글 거거든. 딸기가, 산딸기 열면은 니 좀 맛 좀 보여줄게. 할머니도 좀 갖다 주고.
벌은 뭐 통수가 없으니까는 할배가 좀 여유롭다. 단지 니랑 빨리 발이 다 나서면은 산에 등산도 같이 하고 그래 하자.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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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아무리 문명이 발달해도 그지? 응? 우리 저기 어릴 때만큼 그렇겠나? 어릴 때는 강가에 나와가지고, 응? 피레미 잡고, 응? 스케이트 타고, 응? 양발에 빵꾸 내고, 응? 말린다고 빵꾸 내고 메기 잡고 햇불 들고, 응? 그물로, 응? 메기 잡아서 끓여 먹는 그 시절이 참 좋았는데. 또 있잖아, 쥐불놀이 한다고, 응? 낮은 야산에, 응? 보름달 돼가지고 올라가가지고 깡통에 빙글빙글 돌면서 불장난했던 게, 응? 눈에 아련아련한 그 시절이 좋은데 지금은 뭐, 응? 지금은 단지야, 응? 니를 이래 하면 만지도, 어? 만지도 어이구 성폭력이네 뭐라 사서 뭐 딴 집에 가서, 응? 니 닮은 고양이들 만질 수 있겠나? 강아지도 그렇고 너무 터치를, 응? 못하게 하니까 정이 안 든다 이가. 그지? 이래 좀 이래 니처럼 이래 좀 만지고 쓰다듬고, 어? 응. 불알도 한번 만지고 이래야, 응? 정이 들고, 응? 에이, 친근감이 들 낀데 맨날 안 돼, 안 돼 이러니까 뭐 되겠나? 아이고, 저쪽에 선생님 오시네. 선생님 왔다. 단지 할머니 기다리고 있던데. 그래, 그래. 아이고, 인사는 해야지 선생님. 응? 할머니 할머니가 좋아하더라 저 선생님을. 응? 아무리 할매가 치매가 있어도 좋아하는 사람은 단지 니하고, 응? 저 선생님이다. 할매는 아들도 싫어하는가 봐. 한 번씩 보면은 이 간첩이다 하면서 내보고 막 가래 집에. <laughs> 단지 니도 한 번씩 쫓긴 하지. 그래도 예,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렸다. 이상하게 기다리대. <laughs> 그래, 선생님 오셨다. 단지 니는 와 선생님은 간혹 가다가 맛있는 음식도 니 좀 챙겨주던데 와 인사 안 하노? 응? 오직 니는 할배밖에 없나? 주위도 좀 살피라 이놈아. 그래야 응? 기운 받는다. 항상 응? 인사하는 것도 있잖아. 어? 그 먼저 보고 먼저 인사하는 게 좋다. 손 아래든 손 위든 인사하는 게 무슨 자존심 있노? 뻣뻣하게 네가 먼저 인사하고 뻣뻣하게 서가 있는 그런 것보다는 위 사람도 아래 사람 먼저 응? 봤다 싶으면은 어이 자네 왔는가 인사하는 게 얼마나 좋노? 그 단지 니는 또 응? 어른들이 또 눈에 보이면은 응? 숨지 말고 달려가서 안녕하세요 이래 하면 얼마나 좋노? 그래 그래. 하기야 뭐 니는 지금 현재까지는 잘하고 있다. 응? 잘하고 있다. 그래 대답도 잘하고, 응? 응? 대답도 잘하고 하니까는 니인데 후원금도 안 챙겨주나? 뭐 할배가 좋아서 주겠나? 단지 네가 하도 이뻐서 주겠지. 그 용돈 주듯이. 응? 단지 알았나? 단지 알았나? 어른들 만나면 항상 생글생글 웃으면서, 어? 애기 목소리라 엥 하면은 안녕하세요 이렇게. <laughs> 단지야 좀 있으면은 저 선생님이 단지야 밥 먹으러 오세요 이래 한다. 어? 아이고 밥 먹으러 가니까 꼬리를 살랑살랑 기분 좋는갑네. <laughs> 단지야, 저기엔 불을 피우는갑다. 연기가 올라온다. 응? 니 코에 연기 냄새 안 나나? 응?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고. 응? 단지 니 자세가야. 원래 고양이들은 이런 식으로 자나? 떡 벌려가지고. 응? 단지 말해봐라. 어? 말하기 싫다고? 그래, 말하지 마라 그러면. 단지 그럼 노래는 한 곡 해라. 니 혼자 꼬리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단지 노래해라. 쿵짝 쿵짝 쿵짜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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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짝 쿵짝 쿵짜짝 쿵짝. 노래하는 거가. 하나 둘, 박자 맞춰라. 하나 둘 하나 둘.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콕콕콕콕. <laughs> 봉선화라 부르리. 더 이상 참지 못할 외로움에 젖은 가슴 내우네. 노래하는 기가. 응? 아, 그 노래보다 단지야 니를 만나서 이런 노래 생각나더라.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 받는 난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단지를 생각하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단지야, 니를 만나서 나는 행복하다. 용돈도 생기고. <laughs> 단지야, 나중에 내 저 아니다. 오늘 운동 좀 해야 되겠다. 방금 내 낚시 가가 피라미 잡아 올랐는데 다음에 잡아줄게. 단지 꼬리 한번 잡아볼까? 꼬리, 꼬리. 그래. 단지 니하고 세실 까면은, 응? 시간도 참 잘 간다. 신기하게. 왜 그렇노? 할배가 단지인데 푹 빠졌나? 단지가 할배인데 푹 빠졌나? 응? 그것도 참 신기하네. 그거 참 단지가 신비로워. 신비로워. 단지 니 그래 앉아가지고 또 하루 종일 또 자겠다 보니까. 응? 하루 종일 자겠어. 단지 마늘쫑, 마늘쫑, <laughs> 마늘쫑이 두 개나 있네. 단지 코코코코코 코코코코코코코코코 머리 코코코코코코코코 발. <laughs> 그래, 어이구, 그래. 또 한 번 입. <laughs> 단지랑 오늘 세실은 끝. <laughs> 끝.